할렐루야. 오늘 또 주 안에서 새날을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묵도하심으로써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찬송 이백칠십이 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로마서 칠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하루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 붙들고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주께 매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함께 새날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어, 칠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같이 나눕니다. 네, 어, 로마서 칠 장이 어, 중요한 장입니다. 우리 어, 오늘 본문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칠 장 뒤까지 해가지고 어, 그리스도인의 그 인간론이라고 할까요? 어, 그러한 것들을 이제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어제 본문까지 어, 합당한 자의 삶, 예수님과 연합하였으니까 거기에 합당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맺으며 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 합당한 자의 삶을 살고자 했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이 한 인간으로서 주님의, 주님과 연합한 삶의 모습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삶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육 절까지인데 우리 연합했다 말했을 때 율법적 관점에서 어떠한 변화가 일어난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면은요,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율법과의 관계를 얘기를 할 때 율법은 그 산자의 하나님을 나타내 주시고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과 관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죠. 죽은 뒤에도 율법이 우리를 구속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율법을 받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유대인들이죠. 이 율법을 맡은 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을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도 잘 알다시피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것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랬을, 그러면서 이제 바로 그 율법과 그리스도인과의 관계를 역시 그리스도인에게도 만약에 똑같이 율법 아래 모든 사람이 정죄함을 받는다고 했을 때 그 관계는 살아있는 동안까지만인 것이죠. 그러면서 비유로 이제 율법에서 정하고 있는 결혼의 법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남편 있는 여인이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삼 절까지 제가 읽었습니다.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그 율법에서 정하고 있는 간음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남편이 있을 때 다른 남자하고 이제 다른 남자에게 결혼하거나 가게 되면은 그것은 간음한 것이라. 그러나 남편이 죽은 뒤에는 가도 좋다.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어 여인이 결혼의 법에서 어떻게 풀려나는지에 대해서 율법이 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어 율법이 적용되는 것은 그 <clears throat> 남편 있는 여인에게 있어서 남편과의 관계에 관한 율법은 남편이 살아있을 때까지만이라는 겁니다. 남편이 죽은 다음에는 재혼을 해도 상관이 없다. 율법이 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남편과의 관계, 율법이 정하는 바 그 남편과의 관계는 남편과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뿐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죠. 사 절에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바로 이 비유를 그리스도인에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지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율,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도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돌아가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것은 그 사망에 이르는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드려지셨습니다. 율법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속죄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도 율법에 따라서 죽으신 것이고 부활하심으로써 그 죄값이 속해졌을 때 생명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용서하심 가운데서 생명을 얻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셨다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가 예수님의 부활하신 생명으로 살았다 고백했습니다. 이게 예수님과 연합한 자죠. 그러니까 그 앞에서 예수님과 연합한 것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 육신을 따라서 사는 그런 삶에 대해서 죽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런 고백을 사도 바울도 하지 않습니까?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전 율법 아래에 사람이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했었던 그 사람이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 관계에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 예수님 안에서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그 생명으로 간다는 의미는 여기에서 그 여인이 남편이 죽은 다음에 다른 남자와 결혼하게 되어도 좋다라고 말한 것과 같이 그것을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 삼 절에서 어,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똑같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죽었으니까 그 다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가서 앞에서 다른 남자와 결혼하는 것을 말하는 것과 같이 이제 자유하여져서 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관계에서 죽어지고 다시 이제 새로운 결혼의 관계로 나아갔다는 거죠. 그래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살아나신 이와 결혼하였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관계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관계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었던 그때의 삶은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이미 끝이 났고 그 율법 아래에 더 이상 있지 않게 되었고, 살아난 다음에는 그 살아나게 하신 이에게로 가서, 우리 주님에게로 가서 주님과 결혼하여서, 이런 얘기입니다. 주님과 함께 살게 되었다. 이것이 연합한 자라고 하는 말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합하였다고 하는 것은 주님과 내가 연합했다 해서 주님과의 관계의 관점에서는 내가 세상에 대해서 죽었고 주님의 생명 안에서 살았다. 죄에 대해서 죽었고 용서하심 하나님의 의 안에서 살아났다. 앞에서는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것을 설명했습니다. 근데 그 관계로 어, 새롭게 변화된 이러한 연합한 자의 삶은 율, 율법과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됐느냐? 율법과의 관계에 대해서 죽음으로 이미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남으로 이제 율법에 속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가서 주님과 결혼하여서 주님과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특징을 그대로 얘기를 해서 우리가 율법 아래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가 이제 청산되었다는 것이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예수님께 가서라고 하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하고 앞서 율법의 한 예로 들었었던 그 비유와 동일하게 맞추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이제는 우리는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 대해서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주님과 새로 결혼해서 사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율법 조문은 이제 지나간 것, 묵은 것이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과 연합해서 사는 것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살게 된 것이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과 같이 살아가는 것 무엇입니까? 주님의 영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법 아래 있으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죠. 또 법 아래 있으면 우리 날마다의 삶이 죄로 이것은 안 되는데 사망으로 이르는 것들이 첩첩이 쌓이는 그러한 삶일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법 아래서 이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똑같을지라도 그것은 주님의 영으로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으로. 그러니까 주님의 영은 무엇이에요? 우리를 부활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이끌어 주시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죄를 이제 벗어나게 하시고 죄를 지어도 그 죄에 사해 주시는 은혜로 들어오게 하시고 계속 주님이 우리로 이끌어 주시는 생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게 새로운 관계고 이제 연합한 자로 살아가는 새로운 삶의 모습인 것이죠. 이러한 것이기 때문에 앞 육 장에서 우리로 합당하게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고 영생의 열매도 맺는 삶을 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실 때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보지 마시고 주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행할 일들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참으로 법을 따라서 죄를 일일이 따지면서 징벌할 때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은 그러나 우리를 다시 한번 용서해 주시고 새 힘도 주시고 위로와 평안으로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주의 영으로 다시 한번 소망을 일으켜 주시는 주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영을 따라서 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새 생명이 우리 안에서 또 소망되어지고 또 그것을 싹트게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맡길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